너 나 만난 게 몇 살이지?
내가 스물다섯, 누나가 스물여섯.
나 지금 생각하면 너무 심각하게 어린 나이다.
어, 어, 진짜로.
나 스물여섯이면은
누나가 그때 저기 준비할 때야.
이 집 하고 있을 땐가?
이 집 준비할 때.
그렇게 오래됐구나.
음.
너도 나도 진짜 어렸다. 어쨌든 젊음을 함께 보냈네.
그쵸, 그때는.
너도 지난 이십 년?
음.
난 질풍노도가 많았어. 내가 보기에는 옆에서.
많았어, 누나. 맞아, 맞아. 그때마다 누나가 좀 혼내줬고, 그리고 또 약간 잡아줬지. 맞아. <laughs> 잡아줬지, 누나가.
질풍노도가 강하게 있었어.
맞아. 어, 그때마다 누나가 잡아줬지.
그때 언제야 또 누구랑 뒤지게 싸워가지고 얼굴 다 터져가지고 왔었잖아.
맞아, 맞아.
나 그때 진짜 깜짝 놀랐어. 아, 얘 큰일 나겠다, 야, 이러다가.
많이 혼났지, 그때. 아니, 얼마 전에 나한테 누가 유튜브를 하나 보내주더라고, 누나. 누, 어떤 팬이 만들어준 것 같아. 누나 맨 처음에 매니저 할 때부터 그 서울 체크인까지 이렇게 편집한 게 있더라고.
아, 그런 게 있어? 어, 뭐야?
그걸 보내줬는데.
뭐야, 이게? 무월관!
이거 뭐가 <laughs> 기억나, 누나?
너 머리 뭐야?
본인이 그럼 이효리 씨 그 매니저라고 그러는데 이효리 씨 실제 <laughs> 성격이 난 너무 궁금한데 우리가 듣는 소문으로는 털털하다고.
음. 그렇지. 이효리 씨 성격 되게 좋아요.
음.
아, 털털해, 털털해.
아.
너 얼굴이 왜 이래?
주변에 있는 사람들 누가 있는지 좀 알려줄래요?
섭이랑 현아, 현아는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고 섭이는 저랑 벌써 이 년 됐는데.
벌써래. 벌써 이 년 됐대. 이 년 갖고.
오늘 화- 화이트데이구나. <laughs> 너 왜 나 사탕 안 주니, 서봐?
지금 살라고 제가 지금.
됐거든? 너 왜 나 사탕 안 주니, 서봐?
화이트데이 때마다 이러지 않았냐? 웃긴다, 근데, 이거.
그죠, 그죠.
어머, 야, 너가 옆에 항상 있네? 근데 너가 점점 늙어가고 있어. 어떻게 된 거야?
진짜 그렇게 보면은 누나랑 나랑 진짜로 한 십팔 년? 십구 년 이렇게 된 거야.
우리 아버님 돌아가시는 것도 보고 어머니 돌아가시는 것도 보고, 그치?
맞아, 맞아. 어.
이제 너 결혼하는 것만 보면 되는데.
음, 내년에 해야죠.
그래. 주변에 오래된 사람들이 참 많고 나를 참 옆에서 지켜준 사람들이 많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. 나 혼자 잘 됐다 생각하고 그랬는데 항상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있었어.
응, 응, 응.
응, 그치. 날 진심으로 생각해주고 아껴주는 사람들이 있었어.
이건 내가 치울게요.
아니, 가. 나 좀 더 마시고 잘 거야.
도전 혼자?
어.
오케이.
가셔.
갈게요, 누나.
응. 내일 봐.
네.